안녕하세요, 앵아예요. 오늘은 제가 바로 이 지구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지구젤, 아, 이 젤리 이름이 왜 지구젤리냐면 지구에서 만들었기 때문이에요. 아, 그건 아니고 농담이에요. 이 젤리가 지구처럼 동그란 모양이어서 지구젤리예요. 이 지구젤리를 제가 기다리느라 엄청나게 힘들었어요. 그럼 바로 이 지, 그럼 지금부터 이 젤리를, 이 지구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까면 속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먹어볼게요. 속에는 포도 맛이 나는 잼이 들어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제가 생각하던 포도잼은 아닌데 그래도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맛있긴 한데 물컹물컹한 느낌이 조금 있어서 한 두세 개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저 스머프 같죠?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많이 드셔보세요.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러면 안녕.